To win another life, resurrect me up another time. You wrap around me and you give me life, and that's why night after night I'll be loving you right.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even days a week. Every hour, every
네, 신랑의 당당한 입장을 함께 하셨습니다. 그럼 오늘의 진짜 주인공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십시오. 오늘 이 시간, 이 순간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앞으로 가장 행복할 사람이 첫걸음을 내딛습니다. 신부 최지원 양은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심리학을 전공하고 서울대학교 사회복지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푸른나무재단에서 청소년 사이버폭력 예방 활동을 하며 신랑을 만났고 현재는 카카오의 기업재단인 카카오 임팩트에서 이에스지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아주 성품이 선한 분입니다. 신부가 입장할 때 힘찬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부 입장. 신부가 아버님 손을 잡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신부 또한 앞으로 맞이할 행복한 삶을 향해 걸어오고 있습니다. 신부가 강산을 받아줄 때까지 따뜻한 격려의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양가 가족과 내빈 여러분 앞에서 부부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마주보고 서주십시오. 네. 신랑 신부는 서로에 대한 존경의 마음으로 엄숙하고 경건하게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는 하객을 향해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두 사람이 사랑과 신뢰로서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사랑의 서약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함께 사랑의, 성, 사랑의 서약을 준비되시는 대로 낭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